시험 잘 봤어. 와. 시험 보신 분 손 들어주세요. 시험 보신 분들 손, 손, 손. 디에스님, 안녕. 예, 서서히 오나? 허허. 맞습니다.
어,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시험 생각보다 많이 안 보대. 커피가 묻었네, 마스크. 하, 오늘 시험 어땠어요? 시험 보신 분들 난이도 평가. 파트 원 어렵다. 파트 투도 어렵다. 쓰리, 포 보통이다. 파이브 짭짤했다. 파이브 백삼십 번 정답 알아요? If not for. 파이브 백삼십 번 정답 if not for. 어, without 비슷한. 그리고 식스 짭짤하고 세븐 보통. 그 정도로 평가합니다. 여러분은 어때요? 채팅이 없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토익 무난했다. 오케이. 해볼만 했어요. 뭐 one, two 어려운 건 뭐 요즘 일반적이니까. 음, 제가 좀 밀려요. 아무래도 시간이 걸리죠, 그죠? 파트 세븐은 시간이 걸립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압구정중학교, 압구정중학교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단, thank you. 어, thank you. 자, 이제 좀 안정적으로 해보겠습니다. 후.
그쵸. 지난해 마지막 시험보다 쉬웠죠. 그죠? 어, 아이고, 화면을 앞으로. 안녕. 어, 예, 십, 십이월 십구일 시험이 제일 어려웠고, 오늘 거는 해볼만 하셨어요. 근데 사진 묘사 좀 얄밉지 않아? 이렇게 해서 아, a car is parked in the wooded area. 그래서 이 오 번이 그랬죠. 그죠? 차가 좀 숲이 우거진 곳에 있다. 그 다음 육 번도 앞에서 좀 혼란을 좀 야기시키면서 There are some trees in the distance인가? 뭐 하여튼 뭐 나무가 있다. 이런 게 이제 육 번의 답이었죠. 아이. 그리고 파트 오에서 백삼십 번 아까 if not for 어, 그거 어려웠죠. If not for가 쉽지 않았습니다. 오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질문이 별로 없네. 예. 백구십일에서 이백은 대강 답을 적어서 여러분한테 올려놨어요. 그래서 그 답 보시고 파트 이는 뭐 늘 어려우니까, 그죠? 늘 어려우니까 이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아, 파트 오 이제 뭐 대명사의 격은 소유격이 출제됐죠. 아, 칠은 이제 사실은 뭐 그렇게 쉽진 않아요. 단문독해도 아, 독, 아, 이거 독해 동의어가 있었지. 독해 동의어 employ, make use of. employ가 이제 make use of 이렇게 해서 이제 답이 되죠. 이 책 제목 봐봐. 아, 이 후기 방송 제목 보면 백구십일에서 이백 번 정답을 쭉 나열했어요. 그러니까 백구십육에서 이백에 답이 A가 두 개야. A가 두 개. 아, 그렇게 봐두시면 돼요. 이 제목, 이 책 그 후기 제목 보시면은 아, 나와요. 알죠? 음. 그리고 range 동의어는 variety, range 동의어는 variety. 알았죠? 예, 그거 기억하시고 employ 동의어는 make use of, 그죠? 그런 거 써주시면 좋죠.
Pick이 choose였나? 어, 하여튼 그 뭐 그 정도? 음. 그렇죠. 어. <laughs> 앞에 차가 좀 밀려요. 차 밀리는 것도 좀 보시고 어디 가냐 막 그런 것만 궁금해 하시고 정돈 좀 하자. 누가 적어줘. 백구십일에서 이백 A B 아, A C B A D A C B A D A B B C A. 아, 아, 이렇게 얘기했다. 에이비비씨에이가 먼저 백구십일에서 백구십오 A B B C A A C B A D A B B C A A C B A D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어요. A B B C A A C B A D. A B B C A를 먼저 써야 될 것 같아요. 그죠? A B B C A A C B A D. 아셨죠? 네. 그 제목에 쓴 것 같은데, 아, 그, 아, 요번에 응시자가 적던데, 그죠? 응시자 좀 많이 없는 편이네요. 그리고 우리 김대균하고 월수금반 좀 늦게 일주 지나갔지만 늦게 시작하시고 싶은 분은 내일 오세요. 알았죠? 그죠? A B B C A A C B A D 백구십일에서 이백. 그, 그 써주신 걸 뒤집어서 써주시면 좋아요. 알았죠? 그리고 어, 하여튼 뭐 저 쉬운 것 같지만 그렇게 쉽진 않아요. 그러니까 단어들이 뭐 쉬웠다 뿐이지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뭐 방심하면 틀릴 거리는 항상 있으니까. 십이월 십구일보단 약간 독해가 짧은 거, 어, 그게 시간 안배에 도움이 됐을 수 있습니다. 근데 토요일 오전은 참 오랜만에 보는 시험인데 어, 많이 안 보더라고요. 네, 토익 시험 많이 안 봤어요. 어느 정도 봤냐면 음, 전화기가 있지. 음. 어느 정도 봤지? 제가 사진을 찍었는데 아, 저 사진에 있구나. 하여튼 뭐 많이 안 봤어요. 세, 세 칸이 안 되던데 그 한 페이지, 한 페이지, 한 페이지 반, 한 페이지 반 정도밖에 안 봤어요. 한 페이지에 두 칸이 들어가죠. 음. 이번 토익 시험이 조금 어, 독해가 짧았는데요. 그러면 이제 월말에 독해 시험은 길어질 거예요. 알았죠? 음.
에이씨, 오, 잘했어요. Thank you, 디에스님, thank you. 어, decreased 있어요. 어, decreased 있습니다. Decreased 있고요. 예, 파트 파이브의 문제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그래픽 문제는 이제 벽에 기대서 이렇게 어, 서 있는 거, 그 스쿼트 한다 그러나? 어, 그게 답이었죠. 어, 그죠? 그림에서. 오늘 시험 본 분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요. 그죠? 파트 원의 첫 번째 시험, 첫 번째 사진 기억나시는 분? 파트 원의 첫 번째 사진. 아, 이렇게 뭐 저 두 번째 사진이 책을 이렇게 뒤져보는 거 어, 있었고, 아, 두 번째 사진이 좀 특이했어요. 다 재킷을 입고 있었죠, 겨울에. 그래서 they are wearing jackets. 그게 이 번이네. They are, they are wearing jackets. 그런 문제 있었어요. 시험 본 사람 없네. 아, decreased로 끝이야. 아까 말했지만 그 파트 원, 파트 원에서 오 번, 육 번 이런 게 이제 자동차 위에 무슨 트랙터 같은 거 조그만 게 또 올라가 있는데 그거로 혼을 빼놓고 뭐 The vehicle is parked in the wooded area. 그 뒤에 숲이 많으니까 예, wooded, W O O D E D 어, 그런 게 이제 들어갔죠. 보통, 보통 아주 쉬웠다고 할 수는 없고요. 그냥 보통 정도, 어, 그 정도로 생각이 돼요. 그 다음 것도 이제 앞쪽에 분위기를 잡지만 그 뒤에 나무가 있다. 그래서 trees 들어간 게 육 번의 정답이 됐죠. 생각보다 많이 안 보시네. 음. 우리 수강생들 시험 본 사람이 한 명? 두 명? 많이 안 보더라고요. 첫 시험은. 첫 시험은 많이 안 봐서 네. 별로 후기가 역동적이지가 않네. 음.
A B B C A, A C B A D 백구십일에서 이백 그렇게 되고 pick, choose 그게 나왔었나? 아무튼 그 다음에 그 employ가 이용하다라 make use와 같은 거. range 동의어 variety. 왜냐면 a range of 복수명사, a variety of 복수명사. 그렇기 때문에 어, 그게 답이에요. 예, 다른 거 같아요. 예, 문제는 좀 정돈해서 앞으로도 또 후기를 다듬어서도 드리니까 예, 그때 보시면. 지금 근데 질문이 없는 거로 봐서는 시험이 쉽지 않은 것 같은데. 음. 나무 기둥 사진, 나무 기둥 사진, 나무 기둥과 관련 있는 묘사는 아닌 것 같은데 나무 기둥이 왜 생각이 안 나지? 시험도 많이 안 보셨죠, 그죠? 예. 그리고 조금 어려웠으니까 시간이 좀 모자랐으니까 검토를 못해서 질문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물토익 같진 않고 중간 정도 난이도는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후기가 어, 권보성님도 시험도 안 봐가지고 재미가 없다. 그 지금 본 사람이 없는 것 같아, 여기 거의. 아, 질문 없어요? 어, 질문 없고. 나무 기둥 사진, 나무 기둥. 음, 후기를 좀 정리해서 해야 될 것 같아. 예. 그 동요가 세 문제, 세 문제 같은데? 네 문제?
파트 원 답 사진 묘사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오 번, 육 번이 좀 어려웠다고 쳐서 뭐 a vehicle is parked in the wooded area에서 숲이 좀 울창한 곳에 차가 주차돼 있다. 그게 오 번. 그다음 뭐가 나무 근처에 있다 할 때 육 번은 이제 trees가 나왔던 것 같아요. 어, 나무들. 그리고 앞에서 재킷을 다 입고 있는 사람들이 어디 길가에 서 있었죠. 그래서 어, people are wearing jackets. Wearing이 들리면 답이 잘 된다. 그런 거. 예, 그 bending 들어가는 게 답이에요. 남자가 몸을 숙이고 있는 거는 bending, 아, 몸 수그리고 있다. 예, 그게 이제 답으로 있었죠. 예, bending. B E N D I N G. 예, 그거 들어가는 게 맞아요. 근데 부사구에서 이제 다른 소리를 해요. 부사구 뒤틀기라 그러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답이 안 되는 그런 경우 있었어요. 아, 그렇죠. 그죠? 예. A man is bending to use saw인가? 예, 뭐 그런 식으로 나왔어요. 에스에이더블유가 톱이니까 톱질하려고 하고 있었죠. 다른 묘사는 그 명사 뒤에 부사구가 전부 틀리게 나. 나중에 좀 요약해서 어, 좀 더 방송 진행하도록 할게요. 질문 없어요? 더 질문 없고요. 이번 시험은 좀 중간 난이도, 파트 원 어려웠어요. 파트 원 어려웠고 이도 어려웠고 삼, 사 보통으로 보겠습니다. 오 한두 문제 어려웠어요. 그 백삼십 번 if not for 맞췄어요? If not for. 그 앞에도 한 개 정도 까다로운 거 있고 그 다음에 식스도 뭐 moreover 뭐 몇 가지 있어요. 이제 그런 것들. 그리고 파트 세븐은 지난 십이월 십구일보다는 조금 짧았다. 그런데 어, 그래도 좀 문제를 꼬아낸 게 있어요. 그래서 파트 세븐에 좀 속을 수 있는 트릭이 좀 들어가 있다는 거, 그 정도 말씀드릴게요. 그 파트 쓰리에서 이제 그림 이렇게 막 운동을 해야 되는데 뭐 몸이 안 좋아서 그랬더니 이제 스쿼트를 좀 꾸준히 해라. 그래갖고 이제 벽에 기대서 스쿼트 하는 게 그림으로 나온 거, 이제 그게 답인 게 재미있었고, 그 다음에 위치는 이제 오른쪽 아래쪽, 이 사각형으로 치면 오른쪽 아래쪽에 거기가 이제 좋다고, 위치가 좋을 것 같다 해서 이제 거기가 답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정도가 좀 생각나는 그런 괜찮은 문제고, 나머지는 좀 정리해 가지고요. 어, 나중에 후기 때 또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세라믹 사진, 맞아. 어, 세라믹 사진이 있었다. 세라믹 사진이요. 세라믹으로 혼을 다 빼놓고 저 뒤에 trees, 나무들이 있다가 답이에요. 그렇죠? 그 육 번 문제였죠. 그죠? 세라믹 들어간 건 답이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그런 문제가 좀 혼동을 유발하는 그런 문제였어요. 아셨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백삼십 번 일 번이죠. If not for. 맞췄어요. 네. 백삼십 번 if not for 맞죠. 그게 이제 중고등학교 때 if it were not for, if it had not been for, without 이런 부류와 비슷한 게 if not for 그거라고 이제 배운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 문제예요, 그거. 뭐가 없었다면 우리가 성공하지 못했을 텐데. 일종의 가정법. 음. 그 문제가 있었죠. 그리고 이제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이다. 쉬운 거 excellent. excellent가 명사 꾸미는 건 뭐 지난번에 데뷔 특강도 했고 우리 학원에서도 많이 했어요. 음, 그, 그 문제도 또 있었고. 파트 파이브 그렇죠. Necessary class, 그게 무슨 말이야? Necessary plus 도 보기에 있던 거 정답 뭔가? 정답 질문할 때는요. 파트 몇, 파트 몇에 뭐 답, 답이 뭔가요? 이렇게 물어봐 주셔야 생각이 나요. Necessary plus 그럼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어. 그러니까 이제 파트 몇 어떤 거 이렇게 물어봐 주세요. 알았죠? 음.
Necessary plus seven에 뭐 얘기하는 건가? 음. 파이브에 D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오우, 그런 거. 아, 오늘, 아, 저 시험장 해프닝, 해프닝이라 그래서 내가 이제 신분증 검사할 때 하도 오늘 우리 감독관은 여자분인데 젊은 여자 선생인데 너무 느려. 그래갖고 화장실 한번 갔다 올게요. 그래서 갔다 도중에 오니까 그저 신분증 검사 처음에 할 때 근데 어 남자 그 감독관이 따라 붙더니 어, 화장실 들어갔다 나왔다고 이제 몸 검사를 하겠대. 수색을 하겠다. 그래서 탁 기계를 대는데 자꾸 여기서 삐 소리가 나니까 막 뒤져볼라 그래. 그래서 어, 요거 있잖아. 단추, 단추, 그지? 응. 그럼 뭐 그렇게까지 하냐. 네. 하여튼 그것도 기분 나쁜데 그 여자분은 그 젊은 사람이 왜 이렇게 느려? 그죠? 압구정중학교 사고사장 여자 선생님. 어, 전교에서 제일 느리게 그 자기 거 봉투에 다 넣고 천천히 한 다음에 나가라고 해서 제일 꼴찌로 나갔어요. 어, 하여튼 그분 좀 빨리 좀 하세요. 그 답답하게 그게 뭐야. Rainy weather 관련해서 during이죠. During. During이 맞습니다. During이 맞아요. During이 맞죠. 네, during이 정답으로 있었죠. 어, 오늘 좀 정리 좀 해서 다음에 또 후기를 좀 깔끔하게 해드릴게요. 지금은 저도 재미없고 여러분도 좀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네, during이 맞아요. 네, 그냥 파이브 좀 어려운 거 있었는데 이게 좀 뭐 자꾸 여러 개가 오면 한 개만 이제 뭐 해라 해서 이제 one 들어가는 게 답인 거 좀 있었고. 예, 권보성님 수고 많으셨고, 어. 그 선물 받은 거 쓸만했어. 무슨 옷 받은 거 같은데 그 소포가 제일 크더만. 어, 그 옷이랑 그리고 또 수고 많으셔서 책도 하나 보냈는데, 어, 인증샷도 안 찍고, 어, 그 스웨터 비슷한 걸 이렇게 선물 받으신 것 같은데. 음. 아무튼 고마워요. 어, 고맙고 그 오늘은 좀 정리해서 나중에 이 차 후기를 또 하도록 할게요. 지금 너무 재미가 없어서 운영을 더 끄는 것도 이상한 것 같아요. 고생 많으셨고요. 이번 시험이 좀 쉬웠기 때문에 월말 시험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시험 대비해서 준비하실 분 또 김대균 유튜브 사랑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또 내일 어, 월수금반도 또 추가로 해서 어, 강의 들으러 많이 오십시오. 또 줌 강의도 우리 하고 있는 거 아시죠? 토요반은 다음 주 토요, 토요일에 개강합니다. 오늘 시험 때문에 토요반 개강을 일주일 늦췄어요. 다음 주에 시작하는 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더 질질 끄면 여러분 시간 낭비를 해드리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시험 잘 보셨어요. 수고 많으셨고요. 나중에 다시 또 보충하는 영상이 있으니까 아, 그때도 많이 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 See you again. Bye.